저는 일단은 사령탑인 감독부터가 좀 감정적인 판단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소위 말하는 빼십빼. 이제는 정말 냉정하게 이 선수를 뺐을 때 득이 있느냐 아니면 실이 있느냐 이거만 생각을 해야지 감정적인 요소는 아예 배제하고 들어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꽃겨울 없는 꽃겨울팀 이번 주 주야장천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작가 윤호입니다.
늦더위가 쉽게 가시지 않는 것처럼 십이 연패의 여파도 아직 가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 철통같이 지켰던 가을야구 사정권 오 위에서 굴러떨어진 이후 타팀 경기 결과에 따라서 순위가 변동되고 있는 힘겨운 나날을 보내고 있는 롯데인데요. 이번 주는 평소와는 좀 다른 느낌으로 진행해볼까 합니다. 항상 어떤 선수에 대해서 혹은 토픽 하나를 콕 붙잡고 얘기하는 느낌이었는데 오늘은 좀 전체적인 팀의 분위기에 대해서 좀 말씀하고 싶으시다고요?
네, 맞습니다. 뭐 이제는 데이터적으로 아니면 메커니즘적으로 누가 이런 스윙을 가지고 있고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으니 뭐 이런 약점이 있다, 개선하면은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의 얘기보다는 mentality적인 얘기가 훨씬 중요한 시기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 일 군 주전 멤버들을 봐도 전체적으로 일 군 레귤러로 뛴 연차가 적은 편이고 그 중에서도 좀 소위 말하는 금강불개과도 적어요. 다들 보면 부상으로 짧게 혹은 길게 이탈한 멤버들이 많고, 게다가 이들 중에는 절대 다수가 작년까지와 같은 어, 경우의 수나 따지는 희망 고문성 순위 경쟁이 아니라 올해같이 정말 한 경기 한 경기에 따라서 좋게는 삼 위부터 어, 안 좋게는 탈락까지 결정될 수 있는 이런 시즌 막바지를 보낸 일 군 주전 멤버는 정말 적죠. 정말 전준우, 정훈 이 라인까지 가야 그런 경험이 있는 선수가 보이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정말 올해만큼 베테랑의 소중함을 느끼게 되는 시즌 막바지는 없을 것 같아요. 최근 십 년 중에. 그래서 음, 물론 현재 일 군 선수단에 있는 코치진 그리고 베테랑 계열 전준우, 정훈, 김민성 이 라인이 정말 뭐 열심히 멘탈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는 있겠지만, 저는 일단은 사령탑인 감독부터가 좀 감정적인 판단을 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런 감정적인 판단이라는 게 시즌 초중반에는 좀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팀이 전체적으로 소극적인 타격을 하고, 그리고 그런 소극적인 타격으로 인해서 풀카운트로 몰려서 안 좋은 결과로 이어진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소극적인 타격을 하는 선수를 소위 말하는 빼십빼, 빼고 싶을 때 뺀다, 이걸 해서 감독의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하고 그런 식으로 좀 팀 체질을 바꾸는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지금은 시즌 막바지고 한 경기 한 경기의 득과 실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당장 최근만 봐도 동점 찬스에서 삼 구 삼진 당한 노진혁을 바로 말소해버린다든지, 그리고 나승엽이 최근에 또 쓰리 원 유리한 카운트에서 화이트 선수의 비교적 치기 쉬운 포심 이거를 놓치고 나서 그 이후에 풀카운트에서 파울플라이로 물러나는 등 이런 안 좋은 한 타석 때문에 뭐 빼십배를 한다든지, 그런 결과로 인해서 그 경기도 사실은 이제 나승엽 선수가 빠지니까 고승민 선수가 일 루로 오게 되고, 그럼 또 빠진 우익수 자리를 조세진 선수가 채웠고, 그 조세진 선수도 타격을 못 믿어서 그 다음 조세진 타석이 돌아왔을 때 또 대타를 쓰고, 그런 악순환으로 이어졌거든요. 그래서 시즌 초중반과는 다르게 이제는 정말 냉정하게 이 선수를 뺐을 때 득이 있느냐 아니면 실이 있느냐 이거만 생각을 해야지 감정적인 요소는 아예 배제하고 들어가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지금 시즌 말의 교체 패턴을 보면 일관적이지도 않거든요. 예를 들어서 박찬용 선수가 끝내기 실책 수비를 하면서 한 경기를 내줬잖아요, 케이티전에. 뭐 그렇다 치면은 사실은 노진혁 선수의 삼 구 삼진보다도 훨씬 더 크리티컬한 실수를 한 거란 말이죠. 근데 노진혁은 말소가 됐고 박찬용은 말소가 안 됐거든요. 왜냐? 박찬용이 지금 팀 타선에 있어서 기여하고 있는 게 엄청 크기 때문이에요. 근데 사실 잘못의 크기는 박찬용이 더 컸잖아요. 근데 그런 그 기저에 깔려있는 팀에 대한 공헌도 때문에 그 일관되게 판단을 하지 않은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바에는 아예 냉철하게 그런 요소를 아예 배제하고 가는 게 맞다라고 보는 거죠, 저는.
그리고 김태형 감독이 보통 포수를 운영할 때 빼시빼를 좀 하는 편이잖아요. 경기 중간에 막 바꾼다든지 이런 경우도 좀 있었는데, 이런 거를 좀 많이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포수들이 소극적으로 좀 들어갈 가능성도 좀 있고, 아니면 이제 또 포수 카드를 미리 교체를 해버려가지고 정작 중요할 때 대타를 못 쓴다든지 이런 경우도 좀 있었단 말이에요. 한 경기 한 경기가 중요한 시즌 후반에 계속 이렇게 경기 운영이 이어진다면은 아무래도 좀 치명적으로 작용할 수가 있겠죠. 저도 이 관점에는 굉장히 동의하는 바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선수단 전체가 엄청 강철 멘탈을 가지고 있어서 뭐 아무리 감독이 잡돌이를 해도 그냥 그 잡돌이 자체는 한 귀로 흘려버리고, 아, 감독이 이런 점을 개선을 하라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받아들일 수 있다면 그런 스타일이 좋게 작용을 할 수 있죠. 근데 사실 지금 선수단만 봐도 윤동희 정도 빼고는 그런 계열이 아니거든요. 당장 나승엽만 봐도 감독이 요구했던 약간 해결사적인 면모에 대한 피드백 때문에 장타나 아니면 좀 하드힛 비율을 늘리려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toe tap stride를 없애고 레그 킥을 하다가 오히려 더 꼬여서 이군까지 갔다 오는 그런 사태를 겪기도 했고요. 유강남도 보면은 강철 멘탈은 아니죠. 당장 벤치에서 잡히는 모습만 봐도 정말 뭐 넋나간 모습도 보이고 그런 모습도 있었고, 그리고 뭐 손성빈이나 정보훈 같은 경우에는 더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리고 뭐 선수의 성향을 배제하고 보더라도 이 빼시빼라는 게 정말 양날의 검이거든요. 언제든지 잘하면 주전으로 기용될 수 있다라는 메시지임과 동시에 아무리 잘하고 있어도 못하면 교체될 수 있다라는 불안감으로도 작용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이라는 게 타석에서 편안함을 좀 빼앗아가고, 그렇게 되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타석에서 몸에 힘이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그게 또 안 좋은 타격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면 때문에라도 좀 지금은 조금 채찍보다는 당근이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제 감독이나 지도력 쪽에 대해서 얘기를 좀 했다면은 이제는 선수단의 분위기 혹은 좀 선수의 개개인적인 면에서 얘기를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번 연도에 그 큰 이슈처럼 완전 큰 이슈는 좀 나지 않았지만은 팬분들이 여기저기에서 사진이 찍히는 모습이라던가 그런 거를 보면은 선수단의 분위기를 대충 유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커뮤니티에서 팬분들이 이제 찾던 걸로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뭐 제일 유명한 거는 이제 뭐 누가 누구랑 술을 마시러 갔다 이런 찌라시들이죠. 사실 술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수-, 사람의 수면을 방해하고 일관된 루틴을 방해하고 그 경기에도 안 좋은 영향을 주잖아요. 근데 연패 기간에 그런 행위를 한다라고 하면 정말 안 되는 행동이지만, 사실 그 부분은 뭐 작년 나균안 사태처럼 뭐 사진이 올라오면서 그런 큰 일로는 이어지지 않았으니까 뭐 그런 부분은 배제하고 좀 얘기를 할게요. 근데 저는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사실 김원중이에요. 김원중이 보통 그 뭐 유머적으로 얘기 나오는 게 롤 게임이죠. 근데 어, 많은 분들이 술 마시고 새벽까지 진탕 퍼질러 마시는 것보다야 게임하는 게 훨씬 낫다라고 얘기들을 하시지만, 저는 거기에 일부 동의하면서도 좀 반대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사실은 그 게임도 사람의 수면을 방해하고 루틴을 깬다라는 점에서는 별 다를 게 없거든요. 특히 그 시간이 뭐 밤 열 시, 뭐 열두 시 이런 reasonable한 시간대까지라면은 저도 별 말을 안 얹겠습니다만, 새벽 두 시, 세 시, 네 시 이렇게까지 가면 저는 그거는 뭐 술 마시고 자는 거랑 별 다를 게 없다라고 봐요. 당장 십이 연패 기간에도 그 김원중 선수가 블론 세이브를 하기 전날인가? 전전날인가? 그때 새벽 네 시 가까이까지 롤 랭크 게임을 달리다가 또 블론 세이브로 이어지기도 했고, 그리고 최근에도 새벽 두 시 반 이 정도까지 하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예, 뭐 롤 전세민 계정 다들 아시잖아요. 게다가 또 김원중 선수가 일개 투수도 아니고 투수 조장이란 말이죠. 그러면 먼저 솔선수범해서 일관된 루틴 그리고 컨디션을 항상 유지하기 위한 모범을 보여야 되는 자리인데, 그런 선수가 새벽 네 시까지 롤하고 나오면 과연 건강하게 잠을 자고 나온 선수처럼 행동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뭐가 됐든 뭐 다크서클이 지든 뭐 운동을 할 때 뭐 다른 선수들이 운동장 열 바퀴 도는데 헥헥거리면서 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드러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수면이라는 거는 과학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선수단한테 메시지를 줘야 될 포지션인 사람이 그런 식으로 행동을 한다? 라면 그거는 선수 개인의 컨디션에 따른 부정적인 영향이 아니라 팀 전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는 정말 뭐 비단 베테랑 라인뿐만이 아니라 신인 라인까지 한 명 한 명이 정말 수면 그리고 루틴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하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저는 그 부분에 얹어서 조금 이제 약간 다른 얘기를 하자면 좀 뭐라 하지 않아도 될 부분까지 뭐라 하는 거는 팬들도 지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례로 뭐 미용실 사태죠. 뭐 미용실에서 협찬받아서 인스타에 게시글 아니면 스토리 같은 거 올라오는 거에 일부 팬분들이 좀 과하게 반응을 하는 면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선수들이 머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는 개개인별로 생각이 다를 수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연패를 하는데 왜 삭발을 안 하냐라는 식이라든지, 아니면 팀 분위기가 안 좋은데 헤어스타일 뭐 펌이나 하면서 뭐 깔롱이나 부린다 뭐 이런 식으로 뭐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걸 넘어서 미용실 점주한테 뭐 테러를 한다든지, 아니면 선수 개개인한테 뭐 인스타 댓글이나 디엠으로 뭐 팀이 이 꼬라진데 너는 뭐 치장이나 하고 다니냐 뭐 이런 식으로 그런 표현을 드러내는 건, 그런 건 팀에도 좋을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해요. 그게 뭐 감독이 하는 잡돌이나 다를 게 뭐가 있겠어요. 의미 없는 그런 질책 같은 건데. 그래서 사실은 지금 팬분들도 당연히 입장을 이해는 하죠. 완전 확고한 삼 위였다가 지금 가을 야구도 불투명해진 그런 긴박한 상황이라서 팬들 심정도 좀 타들어가는 상황일 거고. 근데 그럴수록 좀 한 번 더 생각하고 말하는 게 본인의 그 팬 생활을 위해서라도 더 좋은 방향이 아닐까.
이게 다 야구를 못해서 어떤 행동을 하든 이제 나빠 보이는 상황이 좀 된 거긴 한데, 저희가 뭐 이제 삼, 사 위 유지하면서 머리 하러 갔네 하면은 뭐 하호 하면서 아 머리 잘했구나 하고 얘기를 하긴 할 텐데, 결국에는 야구를 못해서 그렇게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근데 그래도 이제 선은 지켜야겠죠.
음.
비판과 비난 그거는 좀 구분을 해야 되니까. 이제 선수들에 대한 디엠 같은 것도 이제 처벌을 한다고 하니까 알아서 이제 잘 하실 거라고 믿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김원중 선수만 콕 집어서 말씀드려가지고 조금 죄송하긴 합니다만은, 뭐 젊은 야수진들이 이제 어디 클럽에서 목격이 됐더니 이런 얘기도 좀 돌잖아요. 이게 연패 기간에는 아무래도 연패한다든지 아니면 야구가 좀 안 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이제 선수들도 준 공인이니만큼 좀 목격이 되면은 이제 사진도 찍히고 여기저기 올라오고 그러니까 좀 행동을 처신을 잘 조심해서 다음 경기 지장이 안 가게끔만 활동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팀 분위기에도 영향이 좀 갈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김원중 선수 얘기를 중점적으로 했던 게 뭐 김원중 선수를 미워해서 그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정말 작년과는 다르게 사진까지 찍혀 올라오면서 뭐 수면 위로 드러났던 사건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좀 괜히 김원중 선수를 많이 붙잡고 얘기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지금 우리 팀이 허리 라인이 되게 부실하잖아요. 있다 하더라도 뭐 유강남 이 정도인데, 유강남도 사실은 감독한테 잡돌이 당하는 거 그 처신하느라도 좀 버거운 상황이고, 그 이후에는 뭐 김민성은 사실 팔 구니까 그 사실 좀 이제는 손 놔야 될 포지션인데 사실 군번이 꼬여서 아직까지 선수단 잡돌이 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고, 그러니까 허리 라인이라고 하면은 사실 박승욱, 유강남 아니면 조금 더 내려오면은 박세웅 이 정도까지인데 사실 정말 부실하잖아요.
손호영? 김민성? 어.
그래서 그런 만큼 이제 그 아래 이제 이천 년생 이후부터가 사실상의 허리 라인을 해야 한다라고 보는 거예요. 뭐 고승민, 뭐 나승엽, 뭐 이 정도까지가 조금 더 보면다면 윤동희까지. 그만큼 지금 팀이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다른 팀이라면 조금 막내 라인 취급받아야 할 선수도 이 팀에서는 허리 라인으로 취급을 받아야 된다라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런 만큼 저연차 선수들이라 하더라도 가볍게 마음을 먹으면 안 된다. 내가 팀의 기둥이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하나하나 행동을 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나의 오늘의 일탈이 팀에 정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라는 인식을 가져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봅니다.
아 근데 갑자기 확 생각이 들어서 그런데 강민호가 갑자기 그때로 돌아갈 수도 삼성에서 은퇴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저는 그냥 제가 강민호 선수가 있었을 때 야구를 안 봐가지고 그런 상황에 대해서 그냥 문서랑 분위기 정도로만 알지 이제 제가 그때를 겪지 못해가지고 좀 말하기 좀 조심스럽습니다만은 어, 아무래도 나이가 좀 있고 비싸고 그러다 보니까 컴백하는 거 저는 글쎄요, 조금 생각보다 좀 리스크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저는.
음. 음, 음. 그리고 뭐 저는 사실 강민호 선수 나갈 때 사실 그때 분위기 엄청 살벌했거든요. 사실 저는 그때는 제가 몰라요. 제가 그때 당시에 고등학생이었으니까 어려서 그런지는 몰라도, 아니 선수가 뭐 그때 그 에프에이 당시 나올 때는 금액이 같았어요. 후에 이제 이 년 뒤인가? 그때 에프에이 뭐 계약 축소 뭐 논란 이런 거 크게 터지면서 거의 오피셜적으로 나왔거든요. 강민호가 팔십억이 아니라 구십이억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그러면서 아, 돈 때문에 간 거구나 이렇게 정리가 됐지만, 그 당시에는 똑같은 팔십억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불이 좀 많이 커졌었는데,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앞서 말씀드린 뭐 도루저지율의 약화라든지 아니면 뭐 라이온스파크의 파크 팩터에 비해서 사직의 홈런 파크 팩터가 훨씬 더 투수 친화적이기 때문에 삼성에서 치던 장타력을 여기에서 온전히 보여줄 수 없을 것이다. 그리고 나이가 마흔이 넘었기 때문에 일 년 일 년이 또 영향이 클 것이다. 뭐 이런 것 때문에 현재 강민호가 보여준 것을 기반으로 해서 강민호를 잡기 위한 금액을 투자를 해야 하는 것에 비해서 이후에 강민호가 롯데에서 보여줄 퍼포먼스가 조금 많이 떨어지지 않냐. 뭐 그런 것 때문에 반대를 하는 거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유강남이 너무 피지컬적으로 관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고, 그리고 백업인 손성빈과 그 정보근은 누가 누가 더 못하는지 씨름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 강-, 윈나우를 하는 팀 입장에서 일 년이라도 강민호가 꼭 필요하다라는 입장인 분들도 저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프런트가 알아서 하겠죠. 당장 그 강민호 선수 이번에 에이전트가 금액이 커진다 싶으면 발 뺄 거고, 합리적으로 잡을 수 있겠다 싶으면 어, 영입을 하려 할 거고, 그 부분은 프런트에게 전적으로 맡겨도 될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잠깐 포수에 대해서 이야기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강민호 선수 사실 인터뷰에서 여지만 남긴 것 같긴 해요. 삼성에서 먼저 잡겠죠, 느낌이 아무래도.
그죠. 뭐 어지간하면 삼성이 안 있겠어요.
그러면 이제 잔여 경기 이제 킹호에서 나올 때 됐죠.
<laughs> 올해도 어김없이.
아, 아니 나는 이번 연도엔 안 나올 줄 알았어. 그 그놈의 킹호에서 안 나올 줄 알았어 나는. 아, 매년 똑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어야 되죠, 어떻게 왜. 이거에 대해서 좀 화가 나긴 합니다만, 잠깐 찐텐으로 화가 나긴 했습니다만, 몇 경기 남았을까요 저희가? 잠깐 확인해 볼게요.
지금 우리가 백삼십 경기로 순위 경쟁권 팀에서는 제일 많죠. 잔여 경기가 제일 적게 남았어요. 근데 뭐 이 부분은 지금 팀 분위기 생각하면 적게 남은 게 오히려 좋다라고 봐야 될 부분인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 희망 회로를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제일 근접해 있는 케이티, 오 위 케이티가 지금 잔여 경기 일정이 되게 험난합니다. 당장 엘지와의 잔여 경기도 좀 많이 남아있고, 전체적으로 잔여 경기 난이도를 구해봤을 때 좀 케이티가 험난하고 롯데가 상대적으로는 좀 널널합니다. 근데 이거는 결국 확률적인 영역이고, 당장 뭐 invisible something 영역으로 넘어가자면 케이티는 항상 그 순위 경쟁에서 좀 뒤진 적이 별로 없는 팀이고, 당장 작년에도 에스에스지와의 타이브레이크를 통해서 가을 야구를 갔던 팀이잖아요. 게다가 또 와일드카드에서도 두산을 승승으로 잡고 올라가기도 했고, 근데 롯데는 뭐 항상 경쟁권에 들 때도 좀 번번이 고배를 마셨던 팀이기 때문에 상황적인 영역에서 보자면 우리가 좀 좋은 얘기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근데 뭐, 뭐 안 좋은 얘기만 할 수는 없잖아요. 사실 우리는 상위권에 있다가 내려왔던 팀이고, 케이티는 밑에 있다가 올라왔던 팀이고, 그런 만큼 좀 분위기를 잘 추스릴 수만 있다면 그냥 올해는 또 좀 유리한 면도 있는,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래서 당장 내일부터가 이제 와이스랑 박세웅이잖아요. 우리가 유독 와이스한테 많이 약했는데, 저는 그 이유가 타격을 뒤에서 하는 타자들의 성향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좀, 어, 공략법 아닌 공략법이라고 생각을 해보자면 고영표 상대하듯이, 고영표를 우리가 어떻게 털었습니까? 배터박스 앞에서 붙어서 최대한 그 배트를 앞으로 끌어와서 치는 그런 타격을 했잖아요. 근데 사실 와이스도 별 다를 게 없는 게 와이스의 주무기가 뭡니까? 스위퍼잖아요. 근데 이 스위퍼는 좀 횡으로 변화가 큰 변화구란 말이죠. 그러면 이 변화구가 꺾이기 전에 앞에서 쳐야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좀 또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근데 케이티도 그 잔여 경기 난이도가 좀 높긴 한데 저희도 그렇게 막 널널한 일정은 아니에요. 왜냐면은 저희가 하위권 쪽에 키움이나 두산이나 이런 쪽을 많이 상대를 했기 때문에 남은 게 이제 또 엘지랑 그 무서운 한화 이글스랑 화요일 수요일에 외국인 선발을 만나서 외국
소신 발언하면은 지금은 두산 안 만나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아.
두산 꽤 치고 올라오는 분위기던데요.
두산, 어, 두산 요즘 너무 무서워. 어. 그냥 진짜 작년까지의 시즌 극후반 롯데 자이언츠를 보여줬으면 좋겠어. 사실은 그 작년까지의 시즌 극후반 자이언츠가 이미 순위 경쟁 다 물 건너갔는데 다들 버닝해가지고 의미 없는 스탯 펌핑질 했던 그런 성격이 있었잖아. 어. 근데 지금은 정말 그게 필요한 시점이거든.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해줬으면 좋겠어.
아니 그러면은 의미 없는 스탯 펌핑이 아니고 진짜 중요한 <laughs> 그건데
어, 정말 클러치가 되는 거지.
과연 이번 시즌 말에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결국에는 오늘 처음과 끝을 말씀드리는 거는 선수단의 분위기와 마음가짐에 굉장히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상황이 왔든 간에 마음가짐 잘 다잡아가지고 그래도 명색이 삼 위 쭉 이어왔던 팀인데 가을 야구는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가을 야구 한번 경험하고 내년에 조금 더 갈고 닦아 준비해가지고 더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팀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아직 희망의 끈은 놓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작가님 마지막으로 하실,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아니 뭐 사실은 그 데이비슨 교체 얘기 잠깐 그러니까 마무리 느낌으로 하자면 데이비슨 교체를 한 게 사실은 감독의 과욕에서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거든요. 애초에 김태형 감독이 이 년차 목표가 가을 야구라고 했는데 그 일 위와 네 경기 차 삼 위까지 올라가니까 데이비슨을 교체를 하면 이제 이 위, 일 위도 노려볼 수 있다라는 계산하에 한 거고, 사실은 저도 그렇고 많은 팬분들이 거기에 동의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애초에 시즌의 그 중반까지 그 불펜을 어마무시하게 갈아대면서 그렇게 억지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이제 와서 뭐 우리 사 등 아니면 오 등 할게 하면서 데이비슨을 그대로 끌고 가는 건 정말 모순된 행위잖아요. 그래서 교체에 찬성을 했다라는 면도 충분히 있어요. 근데 이제는 사실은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오 위라도 하자라는 상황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정말 그 시즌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 다 묻어놓고 한 경기 한 경기에 정말 선수들 응원도 해주고 못하면 정말 그 옛날 사직 아재들처럼 뭐 욕도 받고 뭐 하면서 할 수 있는 거죠. 뭐, 뭐 못할 게 뭐 있어. 못하면 욕 먹어야지. 그러니까 잘하면 빨고 못하면 까고 잘 빨 못 까 하면서 남은 시즌 좀 많은 격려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시즌 마무리 좋은 소식으로 좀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